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제라늄 전용 토분이죠. 제라늄 전용 토분 이렇게 오늘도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세트 속에 저희가 아산토기에서 만든 블랙 토분을 두 개씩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두 개씩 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큰 사이즈는 저희가 하나, 그리고 또 이렇게 세트로 다른 대중소 이렇게 사속 세트 되어 있는 애는 저희가 금액 할인도 하는 그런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문번호가 가장 작은 애가 23번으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8.5에 높이가 10.5, 수량은 총 16개고요. 총 금액은 48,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속에는 블랙 토분 동일 사이즈 두 개가 가는 거니까 총 수량은 18개겠네요. 황토로 되어 있는 친구가 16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블랙 토분 요거는 두 개 저희가 증정하는 제품 해서 총 16개, 2개 해서 18개, 18개에 48,000원, 주문번호 23번이고요. 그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일자 통병. 오늘 나오는 애들은 디자인 다 같습니다. 다리도 4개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배수구멍 자체가 상당히 크거든요. 배수구멍 한번 재어드려 보면 배수구멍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한 3.5cm 정도 되죠. 거의 3.5cm 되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토분의 구멍보다는 엄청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문번호 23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주문번호 24번은 이제 한 사이즈가 커져 있지요. 지름이 10.5에 높이가 12.5, 수량 12개고요. 얘 역시도 금액은 48,000원, 주문번호 24번 제품. 황토가 12개고요. 지금 보이시는 요 디자인이 12개, 그 다음에 블랙 토분 이렇게 2개를 서비스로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역시도 이렇게 치수로 한번 재어드려 보면 지름이 대략 10.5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이렇게 12.5에서 13cm까지 나오고요. 배수구멍은 자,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대략 4cm가 조금 더 되니까 제라늄 키우기는 딱 좋지요. 물을 줬을 적에 빨리 물이 바깥으로 배출이 되게끔 저희가 이렇게 고안을 해놓은 제라늄 전용 토분이고요. 주문번호 24번 제품. 자, 이제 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져 있죠.
주문번호는 25번이고요. 지름이 12.5에 높이가 15cm, 수량은 10개, 5만원. 이 친구는 25번은 5만원부터는 택배비가 무료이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주문번호 25번이네요. 그렇죠? 자, 보이는 황토가 10개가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산 토기에서 만든 블랙토분, 이렇게 조금 멀리 보여드릴까? 자, 이런 식으로 동일한 사이즈죠. 자, 얘가 2개, 검정색 2개, 황토색 10개 해서 총 12개, 주문번호 25번 제품. 얘는 5만원이기 때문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구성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배속구멍 한번 제대로 볼까? 야, 배속구멍 참 시원하게 뚫어놨다. 대략적으로 5.5cm예요. 5.5cm. 5.5cm면 대략 얼마나 하냐 하면 우리 컵 있잖아요. 종이컵. 요 종이컵 쑥 들어가고도 남죠. 밑부분이. 그러니까 얼마나 큰 거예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종이컵이. 한번 뒤집어 보면 이런 식으로 종이컵이 박히죠. 야, 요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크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 가장 큰 주문번호 26번이고요. 지름이 15.5에 높이가 18cm, 얘는 수량 6개, 금액은 42,000원인 제품. 이 제품은 저희가 두 개는 못 드리고 이렇게 동일 사이즈 블랙 토분을 하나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 주문번호 26번 같은 경우는 황토색이 6개 가고요. 블랙 토분이 하나가 가는 겁니다. 얘도 배속구멍 한번 제대로 볼까? 배속구멍 동일해요. 더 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동일하게 5.5cm로 이렇게 같이 타공을 해놨습니다. 다리 역시도 4개가 깔끔하게 달려있죠. 형태는 딱 일자예요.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5.5 나오죠. 15.5면은 밑부분도 15.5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높이는 조금씩 편차는 있으니까요. 얘는 18.5에서 18cm 정도 나오는 이런 깔끔한 일자 통병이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문번호 26번 제품, 금액은 42,000원이었습니다. <coughs> 그 다음 제품은 지금 영상에서 나왔었던 지름 8.5에 높이가 10.5, 이 친구가 두 개 가고요. 이 친구죠. 자, 이 친구가 두 개 가고요.
그 다음에 지름 10.5에 높이 12.5cm 짜리도 2개, 그 다음에 지름 12.5에 높이 15cm 짜리도 2개, 그 다음에 15.5에서 18cm 짜리도 2개. 그러니까 지금 나온 영상에도 이렇게 되어 있었죠. 자, 요 친구 지름이 8.5, 10.5, 12.5, 그 다음에 15.5 다 각각 2개, 2개, 2개 해서 나가는 제품이고요. 자, 요 친구는 저희가 금액 할인을 조금 해놨기 때문에 블랙토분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 62번 총 2개, 2개, 2개 해서 8개에 33,000원. 요 친구는 정상가보다 5,000원 정도 이렇게 할인된 금액이에요. 주문번호 62번은 저희가 금액 할인을 했기 때문에 블랙토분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71번, 71번 저희가 조금 남아있는 수량이기 때문에 대략 몇 세트 안 남아있어요. 한 10세트 정도 남아있나? 요렇게. 얘는 금액이 80,000원이었었는데 무려 할인을 많이 적용해서 59,000원에 총 20개거든요. 그러니까 지름 자체는 동일해요. 지름은 12.5인데 높이가 대략 13cm에서 어떤 거는 11cm까지, 그 높이 편차만 조금 있는 제품을 갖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할인 적용을 많이 해서 59,000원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주문번호 71번 제품이고요. 이 제품들 많이 아시죠? 저희가 이렇게 커팅을 하다 보면 커팅 높이가 조금씩 틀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직원들하고 저하고 잘 소통이 안 돼서 이제 이런 식으로 커팅 높이가 조금 틀려요. 자로 재들어 보면 자, 요렇게 큰 제품은 지름이 대략 12cm, 12.5cm 나오고요. 작은 친구는 이런 식으로 어떤 거는 10.5까지도 나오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 요건 조금 큰데 10.5까지도 조금 높이가 이렇게 낮아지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저희가 랜덤으로 될 수 있으면 이 높은 애를 12.5cm 짜리를 많이 드리고 낮은 애를 조금 드릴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의 71번으로 저희가 판매를 상당히 많이 했었던 제품이죠. 지름은 동일하죠. 지름도 한번 재드려 볼까? 지름은 동일하게 13.5 동일하거든요. 그런데 높낮이가 저희가 커팅을 하면서 많게는 한 2.5cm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거를 저희가 그냥 이렇게 할인을 정상가 8만원짜리 제품을 할인을 많이 해서 59,000원에 그 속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 제품 20개예요. 20개. 이만큼 보이는 게 59,000원인데 그 속에는 택배비까지 들어있죠. 이건 거의 공짜. 자, 이 제품도 있습니다. 주문번호는 71번 제품이고요. 얘 역시도 다리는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예, 다리는 다 달려 있고 배수구멍 역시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육이나 뭐 기타 식물들 심어도 형태 자체가 이렇게 일자 깔끔한 형태이기 때문에 뭐를 심어도 이쁜 디자인들이죠. 오늘 나오는 친구들은. 자, 블랙토분은 황토하고 뭐가 틀리냐 하면 이렇게 보시면 요건 제가 많이들 이 블랙토분을 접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 동일한 사이즈인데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조금 차이가 나죠. 이렇게 영상으로 잘 보일까요? 예, 조금 차이가 나요. 그 제품은 요거는 저하도에서 나오는 거고요. 저하도는 950에서 1000도 사이에 나오는 제품. 그리고 얘는 중화도, 얘는 1130도에서 1150도 정도 나오기 때문에 크기가 많이 작아졌죠. 그 얘기는 이 흙이 수축을 하면서 얘는 기공이 요만하다고 하면 이 블랙토분 같은 경우는 기공이 이거보다 대략 한 3분의 1 정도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통풍이나 백화현상은 적게 일어나고요. 하지만 단점은 물마름은 조금 더딥니다. 황토는 통풍이나 배수는 잘 되어도 이제 백화현상이나 이끼는 좀 많이 끼죠. 예, 그런 장단점은 있는 제품들이라 저희가 한 번들 이렇게 사용해 보시라고 계속해서 이 블랙토분들을 저희가 이벤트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한번 물 마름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물을 많이 뿌려야 돼요. 얘네들 물을 순간적으로 빨아당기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자, 영상이 길지 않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자, 토분은 벌써 다 말라 있죠? 하지만 블랙 토분은 아직도 물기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지금 말러 들어가죠? 자, 그만큼 이끼나 백화현상은 안 일어나고요. 요 제품은 이끼나 백화현상은 일어나지만 이제 식물한테 뭐 통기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좋죠. 자, 온도 차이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황토보다는 블랙토분이 조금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나오는 요 다른 제품들도 황토보다는 조금 작죠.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같은 틀에서 나와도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흙이 더 응집을 하기 때문에 작아지면서 이제 사이즈도 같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공이 지금 작아지기 때문에 통풍은 조금 떨어져도 그래도 토분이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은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아산 토기에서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블랙 토분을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계속하고 있어요. 요거 제가 먼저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요걸 언제까지 계속 이벤트를 할지는 몰라도 조금 더 한번 이렇게 아산 토기 블랙 토분들 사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낱개로도 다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또 블랙 토분을 구매를 희망하시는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별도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맞게끔 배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그 점들 참고해 주셔가지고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